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며 하나님을 온전히 보여주신 참된 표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빛이신 성품을 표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 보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과 열정과 꿈을 온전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놀랍도록 높고 위대하게 계시되어졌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 계시되어졌으며 무엇보다도 이전에 문제가 되었던 제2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옛사람과 옛사람이 속한 모든 것들을 끝내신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가 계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십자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히 버려진 바 되셨고 죄가 되셨으며 저주가 되셨고 나를 대신하여 사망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지는 순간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셔서 생명과 불멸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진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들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열매인 우리를 얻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또한 우리는 부활을 믿고 부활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자랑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12월 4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구원과 기독교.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실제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만약 기독교가 죄로부터의 속량이나 구원에만 국한된 것이라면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죽음으로 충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값을 치르고 완전한 속죄를 보장했습니다. 그것은 속량이지 기독교가 아닙니다. 속량은 값을 치르고 사람을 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실 때 자신의 생명으로 사람들의 속량에 대한 값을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만이 아닌 모든 인류를 위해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결과이지 그분의 죽음의 결과가 아닙니다.
다음 설명을 읽으면 더 분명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의 마음속에서는 모든 인간 역시 그분 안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속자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다 이루었노라고 외치시며 죽으셨을 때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분께서 무덤에서 나오셨을 때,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사탄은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고 천사들은 여전히 놀라워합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죽음이 아닌 그분의 부활에 기초를 둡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속량 그 이상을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를 새로운 생명 안으로 인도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졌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분의 주되심을 고백함으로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동일시가 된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새 생명으로 일으켜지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에게 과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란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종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당신은 속량받은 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속량사역의 열매입니다. 속량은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완성되었지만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근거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약간 오해할 수 있는 표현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첫 부분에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받았다는 의미는 이전에 내가 용서받고 자유케 되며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구원은 이전의 나를 조금 개선시키며 회복시키는 수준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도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기독교가 죄로부터의 속량이나 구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를 이전의 모습에서 조금 개선시키거나 회복시키는 것을 계획하셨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겪으시고 부활하셔야만 했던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완전히 새롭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또한 오해하기 쉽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듭난 당신은 속량받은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속량사역의 열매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치르고 사람을 자유케 하며 구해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이전의 사람의 상태를 조금 더 자유롭게 하며 개선시켜주는 것뿐입니다. 거듭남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거듭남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새 사람을 창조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속량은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완성되지만 참된 기독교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들이 일으켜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을 뿐만 아니라 옛사람과 옛사람이 속한 모든 것들을 끝내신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셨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가 나타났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 나타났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아들들을 얻기 위한 새로운 생명의 시작은 없었던 것입니다. 오직 부활을 통해서만이 이것이 이루어졌고 온전히 계시되어졌으며 드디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겠는데 부활은 믿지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면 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담대히 말해줍니다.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을 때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시인할 때만이 구원이 나의 것이 되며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우리는 새 사람으로 일으켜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전의 사람들을 조금 더 회복시키며 개선시키는 자들이 결코 아닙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다시 태어나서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참된 복음은 사람들을 거듭나게 하는 것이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는 것이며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었던 완전한 빛의 종족, 신성한 하나님의 아들의 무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새 생명을 얻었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하나 되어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승리 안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이전에 여러분의 과거가 여러분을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이전에 여러분의 상처와 피해와 실수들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새 생명을 얻었고 새 사람이 되었으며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물론 우리가 실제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와 고통을 주었다면 그것에 대한 용서와 실제적인 배상이 필요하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원수 마귀 앞에서 여러분은 결코 이전의 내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매일 매 순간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담대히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 가십시오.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짐과 같이 나도 새 생명으로 일으킴을 받아 그 생명 가운데 삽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져 그분과 함께 승리, 권세, 다스림의 자리에 영원히 앉힌 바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짐과 같이 나도 새 생명으로 일으킴을 받아 그 생명 가운데 삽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져 그분과 함께 승리, 권세, 다스림의 자리에 영원히 앉힌 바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